안녕하세요. 저는 강탱님 유튜브를 애청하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저는 연하 남자친구가 있고 결혼 생각으로 만나고 있었습니다. 어제 남자친구가 제게 누나 말고 다른 어리고 예쁜 여자가 유혹하면 넘어가지 않을 자신이 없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저는 화가 나기보단 신뢰가 떨어져서 만남에 대해 고민이 듭니다. 남자들이 저런 말 하는 의도는 무엇일까요? 궁금합니다. 답변을 주시면 해당 답변 남자친구랑 같이 볼 예정입니다. 답변을 같이 본다고 하시니까 필터를 좀 더 하는 게 맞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은 그런 헛소리를 하는 사람은 그냥 좀 빨리 제낄 준비를 하세요. 준비를. 진짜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건 뭐 이유를 더 따져볼 필요가 없어요. 진짜. 질문자님이 정확히 몇 살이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쉽게 예를 들어 남자나 여자나 남녀 불문하고 나이를 먹으면서 사람이 원석 가리기를 좀 하게 된단 말이에요. 설령 친구를 만날 때를 가정해도 똑같아요. 옛날에 비해선 조금 다를 거예요. 좀 더 잘 맞는 애들만 내 곁에 남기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나이 먹으면서 생각이 좀 많아지니까 저절로 환경을 그렇게 만들게 되죠. 이게 이성을 만날 때도 크게 다를 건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상 없는 사람을 고르려고 하는 심리는 사람마다 다 당연히 내재되어 있으니까. 근데 사귀고 있는 대상에게 저런 말을 그냥 내뱉는다는 것은 제 기준에서 볼 땐 첫째론 그냥 생각이 없거나, 둘째론 배째라는 심리, 연애 대충 할란다 뭐 이런 걸 수도 있고, 헤어지고 싶어서 막 던지는 걸 수도 있고, 셋째론 가스라이팅일 수가 있어요. 나 언제든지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놈이니까 더 잘해라. 이건 뭐 요런 거겠죠. 그래서 솔직히 답이 없어요. 상대한테 저런 말을 내뱉는다는 것 자체는 신뢰가 다 떨어질 만한 멘트가 맞아요. 바람기라는 것도 솔직히 그래요. 저런 말을 안 뱉는 사람도 바람을 피는 경우가 있는데 저건 그냥 아예 오픈형이잖아요. 뭔가 배째라는 식이잖아. 그럼 그냥 배를 한 대 갈겨줘버리고 제낄 준비를 하세요. 그리고 이건 남자나 여자나 성격이 좀 삐리하거나 이런 사람들한테 다 해당이 되는 건데 뭐 눈엔 뭐만 보입니다. 그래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지가 유흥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쳐보죠. 뭐 술 마시고 막 놀고 이성 만나면서 막 놀고 헌팅하고 one night하고 이러는 사람 있잖아요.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이런 인간들이 오히려 자기가 만나는 이성이 건전하게 친구 몇 명이랑 모여서 술을 마시러 간다고 해도 더 발끈을 합니다. 만약 거기 그냥 동창인 남자애가 껴있으면 엄청나게 발끈을 하겠죠. 왜냐하면 술자리 자체가 그런 거라고 생각하니까. 술이란 매개체를 본인은 그렇게 바라보니까. 근데 그건 본인이 물러내서 더 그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딱 그런 심리의 인간들이 있을 거예요. 남자의 바람기는 당연한 게 아닌가. 나 말고도 남자들 똑같을 거다. 다른 여자가 유혹하면 다 넘어간다. 솔직히 남자들이 그런 심리가 없는 줄 아냐. 뭐 요딴 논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데 본인이 그렇기 때문에 다른 남자들도 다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남자도 자기 여자친구 있으면 그냥 철벽치는 사람 많아요. 바람 피는 것도 사실 얼마나 피곤한 일인데 그렇잖아요. 내가 내 일도 하면서 내 여자친구와 관계도 평탄하게 괜찮다고 친다면 다른 여자 유혹에 딱히 넘어갈 일이 별로 없잖아요. 내 삶을 사는 것만으로도 바쁜데다가 그 삶에 어느 정도 만족을 당연히 하니까 뭐 그 사람 말대로 진짜 뭐 어리고 예쁜 여자가 자기를 그렇게 유혹한다면 상황에 따라 거기 넘어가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사람은 완벽하지도 않고 때론 그런 부분에서 자제를 잘 못할 때도 있고 감정이 확 이끌릴 때도 있고 정신 못 차릴 때도 있고 어떨 땐 유혹에 약하기도 하니까요. 그런 특수한 경우가 생긴다면. 근데 솔직히 아니 그리고 웃긴 게 본인한테 그런 특수한 경우가 왜 생겨요? 그런 여자가 왜 생긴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애초에. 진짜 생길 거라고 믿는 건가? 안 생겨요. 그래서 왜 그런 말을 씨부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설령 그런 특수한 경우가 생긴다 하더라도 대부분은 그냥 상대가 본인을 유혹해서 상황이 열리는 게 아니라 본인이 그런 상대를 눈에 불을 켜고 찾아다니는 걸 겁니다. 그럴 가능성이 겁나 농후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하면 그래요. 사람이란 게 저런 특수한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사람이기도 하지만 웬만해선 보통 사람의 회로 자체는 그런 특수한 상황이 생기더라도 나는 예의를 지켜야지 이쪽 방향이거나 아니면 그런 생각 자체를 거의 안 하는 쪽이어야 해요. 근데 지금 상황은 완전 본인이 상대한테 그럴 거다라면서 오픈을 해버리잖아요. 은근슬쩍 이상한 멘트를 나한테 과감히 던지잖아. 그런 애들은 솔직히 지금이 아니더라도 나중에 문제 생길 확률이 진짜 졸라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상 행동을 미리 보여준 거에 그냥 차라리 내 인생에는 더 좋은 거라 생각을 하시고 정리를 해야 될 가능성이 꽤 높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저건 좀 선을 시게 넘은 거예요. 일단 내 매력을 폄하하면서 다른 여자한테 갈 수 있다고까지 말하면서 헤어질 준비도 되어 있다는 뉘앙스도 풍기고 난 그럴 수도 있는 사람이니까 더 잘해라 이런 느낌도 솔직히 좀 들거든요. 그냥 갑질하는 거예요, 갑질. 제가 보기엔 좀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본인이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